안녕하십니까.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퇴원 후 가정에서 주의 깊게 보아야 할 아기들의 증상들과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시행한 선천성 대사이상 검사와 청력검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생아는 체온 조절 능력이 미숙해서 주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아기의 겨드랑이 부위에서 체온을 측정했을 때 36.5도에서 37.5도 범위 안에 있도록 적정 실내 온도 23에서 25도, 습도 40에서 60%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체온을 측정했을 때 37.5도보다 높다면 옷이나 이불을 벗겨 시원하게 해주고 1시간 후 다시 체온을 측정합니다. 37.5도 이상의 발열이 지속되거나 38도 이상의 고열이 난다면 가까운 소아청소년과에 방문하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의사와 상의 없이 해열제를 미리 먹이지 않습니다. 신생아 시기에는 음식이 위에서 식도로 올라오지 못하도록 조여주는 근육이 미성숙해서 쉽게 역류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기가 구토할 경우 구토물이 기도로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유 도중 아기가 구토할 경우 즉시 수유를 중단하고 고개를 옆으로 돌립니다. 안전하게 구토물을 뱉어낼 수 있도록 구토가 끝날 때까지 옆으로 돌린 상태를 유지합니다. 소량을 게워냈다면 단순히 역류로 인한 것일 수 있으니 트림을 충분히 시켜줍니다. 입술이나 얼굴이 파래지지 않고 특별한 이상이 없어 보인다면 다시 조심스럽게 수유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하루에도 여러 번 구토하거나 분수처럼 한꺼번에 왈칵 우유를 뿜어내는 분수토를 하는 경우에는 가까운 소아청소년과에 방문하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구토물의 양상을 확인하였을 때 피가 섞여 있거나 녹색이 섞여 있는 등 이상이 있다면 가까운 소아청소년과에 방문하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황달은 혈액 속에서 빌리루빈 수치가 높아지면서 피부색이 노랗게 보이는 것입니다. 대부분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신생아 시기의 생리적 현상입니다. 생후 3일에서 5일경까지 빌리루빈 수치가 증가했다가 일주일경 감소하며 사라집니다. 황달이 심해서 계속 수치가 증가할 경우 피부색의 변화가 얼굴, 가슴, 배, 하지로 진행됩니다. 가정에서 피부색의 변화가 나타나는지 관찰하시고 진행될 경우 가까운 소아청소년과에 방문하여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생후 7일째 혹은 퇴원 전 시행한 선천성 대사 이상 검사는 결과가 나오기까지 약 1주 정도가 소요됩니다. 따라서 퇴원 시 결과가 나온 상태라면 퇴원교육 시에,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경우라면 외래에서 결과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재검이 필요해 다시 채혈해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 아기와 함께 병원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자동화 청성 뇌간 반응 검사는 선천성 난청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시행하는 검사입니다. 검사 결과가 재검사가 필요하다고 나온 경우 이비인후과 협진을 통해 정확한 검사를 시행합니다. 선천성 또는 지연성 난청 고위험군에 해당하는 경우에도 이비인후과를 통한 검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안내에 따라 이비인후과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퇴원교육 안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